아이스. 울고 불고 했던 지난 날은 잊고 지지고 볶고 했던 그 남자는 잊고 다른 사람 만나요. 어떤 옷을 입고 갈까 고민 고민 힘겨울 아픈 이런저런 고집고집 지금 만나러 가요. 굽이굽이 높은 구두 신고 사투리 걸어가면 저기 당신 보여요. 달아달아 밝은 달아 나 좀 예쁘게 잘 좀 쳐라 이 사람 내게 묶어버리게. 해야 해야 밝은 해야 나 좀 예쁘게 잘 좀 쳐라 이 사람 내게 묶어버리게. 울고 불고 했던 지난 날은 잊고 지지고 볶고 했던 그 남자는 잊고 다른 사람 만나요. 어떤 옷을 입고 갈까 고민 고민 근거 못해 이런저런 고집고집 지지지리 만나러 가요. 굽이굽이 높은 구두 신고 사투리 걸어가면 저기 당신 보여요. 달아달아 밝은 달아 나 좀 예쁘게 잘 좀 쳐라 이 사람 내게 묶어버리게. 해야 해야 밝은 해야 나 좀 예쁘게 잘 좀 쳐라 이 사람 내게 묶어버리게. 달아달아 밝은 달아 나 좀 예쁘게 잘 좀 쳐라 이 사람 내게 묶어버리게. 해야 해야 밝은 해야 나 좀 예쁘게 잘 좀 쳐라 이 사람 내게 묶어버리게.
어쩌다 마주친 그대의 모습에 내 마음을 빼앗겨버렸네. 어쩌다 마주친 그대의 두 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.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. 말은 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답답한 이 내 마음 바람 속에 날려보내리. 피어난 꽃처럼 아름다운 그녀가 내 마음을 빼앗아버렸네. 이슬처럼 영원한 그대 고운 두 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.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. 말해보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. 바보, 바보 나는 바보인가 봐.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. 말은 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. 바보, 바보 나는 바보인가 봐.
네, 감사합니다. 어쩌다 마주친 그대. 네. 아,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지만 못할 때 첫사랑, 첫사랑, 첫사랑이 그랬어요. 제가 중학교 2학년 때, 중2 때 교복을 입었었는데 1학기에 교복을 입고 2학기는 자율화, 의상 자율화가 되었습니다. 나이가 다 나오네요, 그죠? 근데 그때 당시 첫사랑이 아주 멋지고 키도 엄청나게 크고 뽀얗게 잘생긴 어떤 오빠야가, 네, 운동을 하는 모습을 보고 반해가지고 가슴이 두근두근 거릴 때가 있었네요. <laughs> 그게 첫사랑이었습니다. 네. 첫사랑을 보냐고요? 네, 지금도 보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키가 어마어마하고 커서 키 큰 사람을 좋아하는 제가 홀딱 반해버렸네요. 네, 첫사랑을 그렇게 보냈습니다. 여러분들도 첫사랑이 있죠? 첫사랑이 모두한테 있겠죠.
그때 몇 살 했었어요?
중2 때 <laughs> 막 이렇게 저기서 보이면 막 뛰어가서 그 앞에 걸어가고, 그 학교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 <laughs> 이렇게 지나가면, 비가 오는 날 그런 적도 있어요. 비가 오는 날 막 소낙비가 오는데 우산 없이 가서 내 우산을 주고 저는 비 맞고 집에 갔어요. <laughs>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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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풋풋한 첫사랑이죠, 그죠? 그런 적도 있답니다. 네.
그때가 다시 돌아왔으면 좋겠지.
아니에요. 그때가 다시 돌아오는 걸 원하지는 않아요. 저는 그냥 졸업을 하고 직장 생활을 할 때 그 시절로만 다시 갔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다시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노래를 아주 전문적인 지도를 받고 열심히 해서 멋진 가수가 될 수 있었지 않을까. 이런 무명 가수이지 않은, 그래도 조금은 이름이 알려진 가수로 활동을 하지 않았을까. 네. 자, 전문적으로 교육을 받는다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요즘 아이들은 엔터테인먼트에서 어린 시절, 초등학교 시절부터 아주 꾸준히 탄탄하게 교육을 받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감히 어떻게 따라갈 수가 없어요. 왜 딱딱거리고 왜 끊어지는 거죠? <laughs> 그래서 네, 배터리가 다 됐나 봐요. 그죠? 그래서 저희들이 아 진짜 대단하다. 연기면 연기, 춤이면 춤, 노래면 노래, 못하는 게 없어요. 그래서 전국에 있는 모든 가요 대회에 가면 그런 엔터테인먼트에서 활동을 하는 신인들이 막 참석을 하니까 저희들이 설 자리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제 가게에서 조촐하게 방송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열정 넘치는 미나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헤이!
그러면 차가 꺼져야 되는데 차가 안 꺼져, 어떻게. 나는 없는데 뭐. 차가 있잖아.
안개 속에서
하나 내 마음.
나는 울었어.
언니
외로워서
꺼줘야 된다고.
한참을 울었어. 사랑하고 싶어서 사랑받고 싶어서 들판에 서서 나는 울었어. 외로워서 한참을 울었어. 사랑하고 싶어서 사랑받고 싶어서 만나서 차 마시는 그런 사랑 아니야. 전화로 얘기하는 그런 사랑 아니야. 웃으며 안녕하는 그런 사랑 아니야. 가슴 터질 듯 열망하는 사랑, 사랑 때문에 목숨 거는 사랑. 같이 있지 못하면 참을 수 없고 보고 싶을 때 못 보면 멀고만 활화산처럼 터져오르는 그런 사랑, 그런 사랑. 어둠 속에서 나는 울었어. 외로워서 한참을 울었어. 사랑하고 싶어서 사랑받고 싶어서 만나서 차 마시는 그런 사랑 아니야. 전화로 얘기하는 그런 사랑 아니야. 웃으며 안녕하는 그런 사랑 아니야. 가슴 터질 듯 열망하는 사랑, 사랑 때문에 목숨 거는 사랑, 같이 있지 못하면 참을 수 없고 보고 싶은데 못 보면 눈물고만 활화산처럼 터져오르는 그런 사랑, 그런 사랑. 어둠 속에서 나는 울었어. 외로워서 한참 울었어. 사랑하고 싶어서 사랑받고 싶어서.